열왕기를 읽어보신 분들은 느꼈겠지만 내용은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남북의 왕이 한꺼번에 등장을 하다 보니까 읽는 것이 좀 쉽지가 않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이야기를 다 하고 난 다음에 남유다의 이야기를 하면은 별 좀 편할 것 같은데, 남북의 왕이 한꺼번에 섞여서 나오다 보니까 왕의 이름도 비슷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혼란스러운 그런 경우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의 이름이 여로보암이거든요. 남유다의 첫 번째 이름의 왕은 르호보암입니다. 이름이 한 글자 차이죠. 뜻도 비슷합니다. 여로보암의 뜻은 무엇이냐면 백성을 많게 하다라는 뜻인데, 르호보암의 뜻은 백성을 크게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름도 비슷하고 이름의 뜻도 비슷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열왕기를 읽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성경을 우리가 읽으면서 이렇게 쉽지 않고 혼란스럽다 할지라도 우리가 혼란스러운 부분을 빼고 읽을 수는 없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부분만 읽을 수는 없다라는 이야기죠. 열왕기에 대한 말씀을 듣는 이 기회를 잘 활용하여서 우리 열왕기를 정리하고 우리 열왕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한번 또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벌써 열왕기를 일 장부터 설교한 지가 지금 한 이십 번이 넘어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잘 기억해서 우리가 한 장 한 장 우리가 읽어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지럽게 기록한 이 열왕기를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이 열왕기에 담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 아비암이라고 하는 왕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될 터인데, 그 왕이 어떠한 일을 했는지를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일 절 이 절을 보시죠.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왕 열여덟째 해에 아비암이 유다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마아가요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라고 말합니다. 북이스라엘 여로보암이 왕이 된 지 십팔 년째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십팔 년째가 되던 해에 남유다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르호보암 왕이 죽고 아비암, 그의 아들 아비암이 두 번째 왕이 되었습니다. 이 절에 보시면은 우리 아비암에 대한 소개가 나오는데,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라라고 나오고 그 마아가가 누구의 딸이라고 나오냐면은 아비살롬의 딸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마아가와 아비살롬, 우리가 이 관계를 좀 잘 살펴봐야 되는데, 이 아비살롬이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다윗의 아들이었던 압살롬입니다. 압살롬을 좀 길게 이야기하면 아비살롬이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과 똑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역대하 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은 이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역대하 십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보시죠.
르호보암은 아내 열여덟 명과 첩 예순 명을 거느려 아들 스물여덟 명과 딸 예순 명을 낳았으나 압살롬의 딸 마아가를 모든 처첩보다 사랑하여 르호보암은 마아가의 아들 아비야를 후계자로 삼았으니 이는 그의 형제들 가운데 지도자로 삼아 왕으로 세우고자 함이었더라 라고 나옵니다. 르호보암이 아내가 열여덟 명이에요. 아내가 열여덟 명. 첩이 몇 명이었냐면 육십 명입니다. 그러니까 이 르호보암이라고 하는 왕 주변의 여인네가 칠십여덟 명이 있었던 거죠. 칠십 명의 여자에게서 몇 명을 낳았느냐? 아들 스물여덟에 딸 육십 명을 낳았습니다. 이십팔 남 육십 녀. 많이 낳았죠. 그렇죠? 그 중에서 앞, 어, 이 르호보암이 가장 사랑했던 사람이 누구냐면은 이 압살롬의 딸 마아가를 사랑했다라고 나옵니다. 성경에는 여러분 압살롬의 딸이라고 나오죠. 이 절에 보니까 압살롬의 딸이라고 나오는데 이걸 좀 잘 아셔야 돼요. 이 히브리어로, 히브리어로 우리 손자도 아들이라 그러고 또 아들도 아들이라고 합니다. 딸의 경우는 어떻게 써요? 손녀도 딸이라고 그러고 딸도 딸이라고 합니다. 그럼 요 이제 족보를 조금 살펴보면 좋은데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압살롬의 딸이 누구냐면요, 다말이에요. 압살롬의 딸이 다말인데 이 다말이 누구와 결혼하냐면 우리엘이라고 하는 남자와 결혼을 합니다. 다말이 우리엘하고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태어난 딸이 누구냐면은 마아가라고 하는 딸이 태어납니다. 이 마아가가 누구하고 결혼하냐면은 이 남유다의 첫 번째 왕이었던 르호보암과 결혼을 합니다. 이 르호보암과 마아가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누구냐면 아비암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족보가 어떻게 되냐면은 오늘 성경에는 이 압살롬의 딸이다라고 나와 있는데 원래는 이 마아가가 압살롬의 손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딸이나 손녀나 똑같은 단어를 쓰기 때문에 히브리어 원래 그 좀 문화가 그렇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 압, 마아가는요 압살롬의 손녀다라는 이야기죠. 압살롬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다윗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어, 아비암이라고 하는 사람은 다윗의 혈통을 가지고 태어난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근친 간에 이렇게 가족끼리 결혼하는 그런 문화였기 때문에 왕은 왕족끼리 결혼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같은 왕족끼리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다윗의 후손이었던 이 아비암이 좀 잘 자라면 좋은데 이 아비암이 어렸을 때부터 누구를 보고 자랐냐면 르호보암, 자기 아버지를 보고 자랐거든요. 근데 아버지가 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아버지였으면 이 아비암도 그렇게 살았을 것 같은데 이 아비암은 아버지 르호보암의 못된 행동만 다 골라서 답습을 하게 되죠. 우리도 아들 자식들 보면은 부모의 못된 점만 골라서 행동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은 빨리 배워요. 그러니까 이 아비암도 똑같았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여러분 아비암이 그렇게 자라나게 된 거예요.
아비암이 처음부터 그럼 악한 길로 갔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요. 아비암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라고 말합니다. 아비암이 행실이 어땠다고 나오냐면은 그 르호보암의 그런 모든 행실을 그대로 닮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로보암, 여호와를 구하는 그런 마음이 전혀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르호보암의 아들 아비암이 남유다의 두 번째 왕이 되었는데 그의 삶 또한 아버지가 행했던 그 죄악을 그대로 닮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나중에 볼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비암이 왕이 되고 난 다음에 북쪽 이스라엘하고 큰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큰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게 돼요. 여러분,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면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를 거두었으니까 감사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근데 아비암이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막 점점 더 교만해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이런 아비암의 마음이 어땠다고 이야기하냐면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도 온전하게 행하지 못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르호보암의 죄를 그대로 답습했다라고 말하는데 르호보암이 어떤 죄를 저질렀습니까? 단과 베델에다가 송아지 우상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다 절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아비암도 자기 아버지가 행했던 그런 우상 숭배의 죄를 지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이런 아비암의 삶을 누구와 비교하냐면 다윗과 비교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사 절 오 절을 보시죠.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럼 북이스라엘은요, 남북으로 갈라졌잖아요. 북이스라엘은 쿠데타가 몇 번 일어났냐면은 아홉 번 일어났습니다. 비상계엄이 아홉 번 한 거예요. 아홉 번 일어나서 매일매일 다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돼요. 근데 남유다는 어떻게 돼요? 남유다는 이런 쿠데타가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남유다는 첫 번째 왕이었던 르호보암 때부터 시작을 해서 제일 마지막 왕까지 다윗의 혈통으로 계속 이어갔다는 이야기예요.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 사 절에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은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누구의 등불일까요? 다윗의 등불이에요. 하나님께서 다윗과 언약을 맺으셨거든요. 너의 후손 가운데 왕위가 끊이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언약을 맺어주시어서 그 다윗과 맺은 그 언약을 계속해서 이어가게 된 거죠. 남유다 혈통을 통해서 계속 이어가게 된 거죠. 근데 그렇다면은 이 다윗은 그 뭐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삶을 살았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오늘 오 절 말씀에 보니까 다윗에게 범한 범죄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밧세바를 범하는 그런 일 아닙니까? 또 밧세바를 범한 그런 일을 감추기 위해서 밧세바의 남편이었던 우리아를 죽인 일 있지 않습니까? 그 일 위에는 정직하게 행했다라고 이야기해요. 이거를 왜 정직하게 행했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다윗에게 임했을 때 다윗이 빨리 회개했다는 이야기예요. 우리도 다 죄를 짓고 살아가거든요. 죄를 짓고 살아가는데 그 말씀 앞에서 나의 죄를 얼마나 빨리 회개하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세상에 여러분 죄 안 짓고 살아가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다윗도 나보다 더 훨씬 큰 죄를 저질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언약을 잘 기억하셔서 이렇게 이스라엘에 등불을 주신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다윗이 항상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려고 애를 썼고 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의 얼굴을 늘 언제나 마주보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 중심을 두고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이렇게 남북의 초기 상황을 어떻게 설명하냐면은 이런 상황 가운데 이렇게 설명을 해요. 육 절 칠 절을 보시죠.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사는 날 동안에 전쟁이 있었더니 아비암과 여로보암 사이에도 전쟁이 있으리라. 아비암의 남은 사적과 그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갈라졌어요. 남북의 첫 번째 왕의 이름은 여로보암, 남쪽의 첫 번째 왕의 이름은 르호보암입니다. 그런데 이 육 절에 보니까 남북 첫 번째 왕들끼리 평생의 전쟁이 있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남쪽에 르호보암이 죽어요. 죽고 난 다음에 아들 아비암이 왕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여로보암과 아비암 사이에도 전쟁이 계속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에게 좋은 걸 물려줘야 되는 거죠. 그런데 아버지가 이 여로보암의 아버지가 르호보암의 아버, 아버지인데 이 르호보암이 무엇을 물려줬느냐? 아들에게 전쟁을 물려준 거예요. 그래서 평생 전쟁을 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조금 살펴봐야 되는데 열왕기에는 이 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열왕기와 똑같은 본문이 기록되어 있던 역대기에 보면은 이 전쟁에 관한 아비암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이 아비암이 왜 잘못된 길로 갔는지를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십삼 장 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역대하 십삼 장 삼 절입니다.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사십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팔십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라고 말합니다. 둘이 전쟁이 된 거예요. 남쪽의 군대는 몇 명이었느냐? 남쪽 군대는 사십만 명이었어요. 북쪽 군대는 몇 명입니까? 팔십만 명이에요. 사십만 대 팔십만. 누가 이기겠습니까? 팔십만 명이 이기는 게 너무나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거기다가 남쪽 유다 지파, 남쪽에는요 두 개의 지파 아닙니까? 남유다와 베냐민 지파인데 얘네들이 사십만의 군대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요 일이 있기 전에, 요 일이 있기 전에 십삼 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 남쪽에 있는 이집트 애굽의 군대가 남유다를 쳐들어와 가지고 솔로몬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금을 다 빼앗아간 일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그때 남유다가 폭삭 완전히 막 이집트한테 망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일이 있고 난 다음에 십삼 년이 지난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도 육이오 전쟁 일어나고 난 다음에 경제적으로 회복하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까? 많은 시간이 거쳐져야 오늘과 같이 잘 사는 나라가 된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 남유다가 이집트의 군대가 딱 쳐들어와 가지고 완전히 막 박살을 내고 갔거든요. 그리고 딱 그때부터 몇 년이 지났냐면 십삼 년이 지났단 말이에요. 십삼 년 동안 여러분 나라가 회복이 됐겠습니까? 회복이 잘 안 됩니다. 경제적으로도 회복이 안 되고 건물도 다 무너지고 나라가 혼란스럽고 전쟁하고 나면 얼마나 민심이 사납습니까? 그런 일들이 막 일어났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나라가 전쟁의 후유증으로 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 가운데 아버지 르호보암이 죽고 아들 아비암이 왕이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비암이 왕이 되니까 뭐 어떻게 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어떻게 되냐면은 남 북쪽의 이스라엘과 남쪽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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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다가 전쟁을 하게 되는데 북쪽 군대는 몇만 명? 팔십만 명. 남쪽 군대는 사십만 명. 누가 이기겠습니까? 북쪽 군대가 이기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 북쪽 군대는요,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왕이요, 십팔 년째 왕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쟁도 능하고 완전히 정권도 확 휘어잡고 있었고 또 여러 가지 술수도 많았을 것이고 정치력도 좋았을 것이고 많은 일들이 다 좀 능숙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왕이었을 것 같은데 이 남쪽의 아비암은 이제 왕이 된 지 일 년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군대력도 군사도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잘 모르고 정치도 좀 미숙하고 사람 다루는 법도 미숙하고 이럴 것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여러분 뻔할 뻔짜 누가 이기는 싸움이냐면 북쪽 이스라엘이 이기는 그런 싸움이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전쟁을 아비암이 어떻게 하느냐? 옛날에는요, 전쟁을 어떻게 했냐면은 이렇게 했어요. 옛날에는 이제 왕이 제일 앞에 서거든요. 제일 앞에 서면은 전쟁하기 전에 왕이 연설을 합니다. 큰 소리로 연설을 하는 거죠. 뭐 우리나라 군대여 들어라 하면서 와 그러면 막 군대 군대들이 와 막 이렇게 막 하는 거죠. 서로 기싸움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아비암이 연설을 하는데 그 연설이 아주 기가 막혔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어떤 연설을 하느냐? 여러분, 이 연설을 잘하면요, 우리 편한테는 굉장히 사기가 올라가는 거예요.
사기가 올라가서 사십만 군대가 막 고함을 막 지르면은 저쪽에 있는 군대가 여러분 거기에 기가 팍 죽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왕이 앞에 나가서 연설도 잘해야 되고 이 전쟁의 정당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전쟁을 반드시 하나님이 하시는 그런 전쟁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의로운 거고 상대방은 나쁜 놈이다. 막 이런 식의 연설을 막 해야 되는 거죠. 그럼 아비암은 또 연설을 했겠죠? 그럼 아비암은 어떤 연설을 했는가? 아주 굉장히 길게 나오는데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연설을 합니다. 첫 번째 주제는 무엇이냐면 남유다는 다윗의 정통성을 가지고 있다. 우리는 다윗의 후손이다 라고 하는 그런 연설을 합니다. 역대하 십삼 장 오 절 말씀을 보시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과 다윗과 언약을 맺었는데 그 언약을 여기서 딱 보니까 무슨 언약이라고 이야기해요? 소금 언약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소금은 여러분 부패한 것을 다 깨끗하게 해주는, 부패를 방지하는 그런 물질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와 맺은 언약은요, 절대 변하지 않는 언약이라는 거예요. 부패하지 않는 언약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런 전, 전쟁이다. 하나님과의 언약이 우리, 우리나라에게 있다. 저 북쪽 이스라엘은 언약이 없는 백성이다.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니까 남쪽 백성들이 맞다라고 하면서 막 환호성을 지르기를 시작합니다. 두 번째 어, 연설의 내용은 무엇이냐면은 예배에 대한 강조를 합니다. 여로보암 북쪽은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않았고 우리는 하나님과 예배를 잘 드린 민족이다라는 것을 강조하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역대하 십삼 장 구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아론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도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북쪽 이스라엘은 단과 베델에다가 황소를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우상 숭배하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숭배를 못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제사장은요, 북쪽에 있다가 다 남쪽으로 내려와 버린 거예요. 그럼 북쪽에 있는 사람들은 제사를 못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제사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떤 사람을 만들었느냐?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말씀을 보니까 어린 숫송아지 하나하고 숫양 일곱 마리만 가지고 오면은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요즘 말로 하면은 그냥 한 삼 개월 공부하고 목사 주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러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교회가 어지럽혀지고 교회가 자꾸 욕먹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목사들이 제대로 공부도 안 하고 목사들이 제대로 신학적인 배경도 없이 그냥 자기 마음대로 그냥 그렇게 해버리니까 교회가 자꾸 어지러워지는 거예요. 얘네들도 마찬가지죠. 제사장이 되려면은 오랜 시간부터 가문에서 내려오는 전통대로 아버지로부터 간절하게 이렇게 교육을 받아서 그렇게 제사장이 되는 게 맞거든요. 근데 나 제사장 되고 싶어 라고 말을 하면서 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소 한 마리 갖다 놓고 나 제사장 될래 그러면 오케이 알았어 제사장 해. 돈 주고 사는 거와 똑같은 거죠. 그래 버리니까 북쪽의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이건 안 된다는 이야기죠. 제사장도 엉망이에요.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는 우상숭배를 드려요. 그러니까 북쪽의 예배는 엉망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나 우리의 예배는 어떠냐? 북쪽에서 그런 제사 드리기 싫어서 정말 신실한 제사장들이 남쪽으로 다 내려왔다는 이야기죠. 그 남쪽으로 내려온 사람들이 정말 간절하게 예배를 드리니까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은 것 아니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이 아비암이요, 굉장히 자신감을 가지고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연설을 하는 거예요. 뭘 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적은 관계가 유지가 되면은 내 삶 가운데 영적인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돈이 많다고 자신감이 생겨지는 거고 내가 뭐 많이 배웠다고 자신감 생겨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바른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서 바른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자신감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아비암이 꼭 삼 년 만에 왕이 되고 삼 년도 안 돼서 다 죽어버리거든요. 근데 요, 요 지금 북쪽 이스라엘하고 전쟁하는 관계는요, 아비암이 왕이 되고 얼마 안 됐을 때예요. 그러니까 이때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려놓으니까 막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백성들 앞에서 당당하게 연설을 하니까 백성들이 그 연설을 듣고 막 기가 살아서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우리가 이거 당연히 이기는 것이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남과 북이 이렇게 대치 상황에 있다가 싸웠습니다. 누가 이겼을까요? 남쪽이 이겼겠죠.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역대하 십삼 장 십팔 절 말씀을 보시죠. 그때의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팔십만 명이나 되었는데 사십만 명 되는 그런 유다에게 완전히 항복을 했다는 이야기죠. 못 싸우겠다. 원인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을 붙들고 싸웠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렇다면 아비암이 하나님을 붙들고 싸울 수 있도록 이렇게 담대하게 했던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아비암이 처음에 왕이 되었을 때는 정직하게 행했다는 이야기예요. 잘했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렇게 전쟁에서 한번 이기고 나니까 이 아비암이 기고만장해지는 거죠. 교만해지는 거죠.
와, 내가 이거 팔십만 명을 내가 사십만 명 갖고 이겼다. 그러니까 나는 대단한 왕 아니냐. 막 이런 생각이 막 올라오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때부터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 아비암은요, 삼 년도 안 됐습니다. 한 이 년 한 십 개월 정도 이렇게 왕으로 통치되다가 그만 죽고 맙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 보니까 아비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라고 말합니다. 아비암의 통치 기간이 삼 년이 되지 않았어요. 아비암은 결국 전쟁하다가 그의 삶이 교만해져서 허탈하게 죽고 맙니다. 그러면 그의 삶의 죽음을 역대기에서는 어떻게 기록하고 있느냐, 이렇게 기록합니다. 역대하 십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니까 아비야 때에 여로보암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고 아비야는 점점 강성하여 아내 열넷을 거스려 아들 스물둘과 딸 열여섯을 낳았느니라 라고 말을 합니다. 여로보암이 이 팔십만 대 사십만 이 전쟁에서 지고 난 다음에 더 이상 회복을 못하는 거예요. 전쟁에서 사무지니까. 결국 그래서 여로보암은 죽고 맙니다. 아비암은 어떻게 됩니까? 이 전쟁에서 승리한 다음에 기고만장해져 갖고 결혼을요 계속하는 거죠. 결혼을 계속하는 거죠. 그래서 아내가 몇 명? 열네 명. 아들이 스무 명, 딸 열여섯 명. 그러니까 계속 여자 품에 놀았던 거예요. 삼 년이 안 되는 시간 동안에 아들 스물둘과 딸 열여섯 낳았어요. 서른여덟 명 낳았어요. 삼 년이 안 되는 동안에. 그럼 이거는 매일매일 뭐, 뭐, 아들 막 딸 막 계속 나오는 거죠. 막. 그러니까 여자한테 포함쳐서 그렇게 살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아비암은 전쟁의 승리 이후에 나머지 임기 동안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으로 전쟁에서 이겼지만 뭐 때문에? 교만 때문에 결국 그는 죽고 말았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아비야는 온전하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누구를 기억하셨냐면은 다윗을 기억했어요. 그래서 다윗과의 맺은 언약을 잘 기억하셔서 아비암은 비록 잘못된 삶을 살았지만은 오늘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어느 묘에 들어갔다? 다윗의 묘에 들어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잘 맺은 잘못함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와 맺은 언약을 절대로 변하지 않는 그런 마음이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빨리 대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다라는 것을 오늘 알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조상들과 언약한 그 언약을 기억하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것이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약점 많죠? 약점도 많고 실수도 많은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늘 주님 앞에 엎드려 겸손하고 신실하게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켜주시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에게 어떤 좋은 일이 있고 나에게 어떤 아주 좋은 아주 감사한 일이 많이 생겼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내가 여러분 교만해져서 아비암처럼 이렇게 잘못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감사한 일들을 많이 주셨다고 한다면 그 감사한 일에 내가 다시 한번 무릎을 꿇고 하나님, 나 같은 존재에게 이런 일을 허락하여 주셨습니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내가 이 일로 인하여 교만하지 않고 범죄하지 않을 수 있도록 나의 마음을 쳐서 하나님 늘 언제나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오늘 하루의 삶도 또 우리 한 해의 삶도 하나님이 주시는 감사의 삶을 가지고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